지드래곤의 이천이십오 년 신곡 TOO BAD는 기존의 틀을 깬 실험적인 퍼포먼스로 대중의 이목을 끌었다. 이 곡은 자유분방한 감정 표현과 독특한 막춤 콘셉트를 내세우며 정형화된 안무 대신 음악에 몸을 맡긴 듯한 자유로운 움직임으로 무대를 채운다. 특히 이 퍼포먼스를 더욱 돋보이게 만든 주역은 댄서 이바다였다. 긴 팔다리에서 나오는 유려한 춤선과 압도적인 존재감은 곡의 메시지를 극대화하며 지드래곤과의 호흡 속에 강한 시너지를 발휘했다. TOO BAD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무대 위에서 표현의 자유를 예술로 승화시킨 사례라 할 수 있다. 대중의 시선과 판단을 벗어나 자신만의 스타일을 유지해온 지드래곤은 이번에도 독자적인 음악성과 비주얼로 본인의 브랜드를 재확인시켰다. 특히 이바다와의 협업은 퍼포먼스의 깊이를 더하며 케이팝 무대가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한 순간으로 평가된다.